네, 안녕하세요. 김지순입니다. 오늘 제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 우리가 클로징 잘하고 싶죠. 클로징이 결국엔 돈이 되니까요. 클로징을 해야 내가 고객을 만나서 상담을 하고 그 기회를 얻죠. 그리고 클로징을 해야 계약을 하고 클로징을 해야 나에게 돈이 들어오는 건데요. 클로징을 잘 해야 돼요. 클로징을 그리고 계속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내가 성공권이 생기고 돈이 들어옵니다. 그러면 내 그 클로징을 해야 되는 건 아는데 클로징을 잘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근데 클로징도요, 콜드콜을 할 때 클로징, 그리고 뭐 상담 브리핑을 할 때 클로징 또 다르겠죠. 오늘 제가 함께 하려고 하는 클로징은요, 콜드콜을 할 때 클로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콜을 할 때 우리가 클로징을 언제 해야 될까요? 보통 제가 스크립트 받으면 그 스크립트대로 처음에 신입 때 읽잖아요. 그러면 그 스크립트는 초반 도입에는 이렇게 좀 어그로성을 끄는 거를 써져 있다면 그 밑에는 이제 이 현장에 대한 장점, 혜택들, 호재들, 뭐 이러한 것들, 뭐 돈이 적게 들어간다, 수익이 얼마 정도 날 것이다, 아, 그런 현장이다, 그러니 와봐라. 그리고 그 와봐라가 맨 끝에 있어요. 왜냐 그럼 주말, 주중 언제가 괜찮으세요? 제가 초반에는 그대로 읽으려고 하다가 그 전에 끊기기도 했고, 그럼 그 중간에 막 고객이 또 질문하면 하다가 클로징을 언제 하지? 이것도 굉장히 어려웠거든요. 나는 그리고 그게 클로징이다 라고도 생각도 안 했어요. 그냥 방문 잡는다 라고만 생각을 했죠. 되게 좀 따로따로 봤는데, 우선은 제가 이제 대표님과 배운 내용을 함께 또 나누려고 합니다. 퀸즈대학의 그 클로징 막 상담 기법, 막 브리핑하는 방법, 질문 6단계, 되게 다양하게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에서 나와 있는 몇 가지를 제가 좀 나눠 드릴 건데요. 콜드콜을 잘하려면, 그리고 클로징을 잘하려면, 콜드콜 하는 이유가 클로징이잖아요. 고객을 만나려고 하는 기회를 얻는 건데, 그 안에서 클로징을 잘하려면 건드리는 질문을 해야 돼요. 그럼 건드리는 질문이 무엇일까요? 거기에는 고객이 제 클로징이 들어가야 되죠. 너 몇 시가 괜찮아? 너 평일 어디 좋아? 주말이 좋아? 너 안 바쁜 날이 언제야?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우리는 클로징을 해야 돼요. 근데 고객들이 뭐 처음 초반에 끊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 막 고객 본인이 뭐 시간이 많아서인지 뭐 질문을 막 계속 해야 돼요. 그러면 그 질문 답하다가 결국에는 놓치기도 하지만 또 그 질문을 받다가 그래서 아, 이 사람이 관심이 있구나. 아, 그래, 너 그럼 시간 언제 돼? 내가 알려줄게. 라는 마음으로 클로징을 했어요. 근데 그때 사람들은요, 막 도망가기 바빠요. 바쁘다더니 질문할 것들은 다 질문하고 갑자기 바쁘대요. 또 도망가요. 참 사람 심리가 웃기지 않아요? 근데 거기서 초보들은 속죠. 아, 이 사람 좀 관심자인데. 관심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또 거기서 건드리는 질문들을 하죠. 너 그러니까 너 아까 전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했는데 궁금하잖아. 그리고 나는 아직 너한테 더 알려주지 않은 게 더 많고 뭐 이런 것들도 이야기해 볼 수도 있고. 그리고 상품적인 거, 저희가 배우는 콜드콜은 상품적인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아요. 그냥 딱 두 가지를 가지고 싸워요. 신뢰와 부담. 그걸 가지고 계속 싸우는데 그거에 대한 스크립트가 있냐? 아니요. 스크립트는 300자 이내의 스크립트를 가지고 계속 싸우는데 거기에 이제 창의력이나 이런 부분들이 들어갑니다. 창의력을 함은 기존에 짜여 있는 방식의 스크립트가 아니고 뻔한 스크립트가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근데 중요한 거는 신뢰와 부담의 부분의 영역에서 계속 싸우고요. 그리고 그걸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서 클로징이 맨 끝에 있는 게 아니라 매 순간순간 계속 들어갑니다. 매 순간순간 들어가니까 결국엔 이 고객은 우리가 하는 대로 따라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게 아까 전에 제가 건드리는 질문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고객은 도망간다고요. 막상 궁금도 하고 뭐 내용 들어도 보고 싶기도 하는데 실질적인 본인의 시간은 쓰지 않아요. 그냥 편안하게 정보만 듣고 싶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본인이 진짜 좋다, 가고 싶다라고 하는 사람만이 오기도 하고, 아니면 어떤 사람들은 뭐 선물이라던가 이벤트다라는 거 가지고도 움직이는 사람도 있고. 근데 저희는 아까 같이 두 가지를 가지고 싸운다라고 말씀드렸고, 그리고 또 배우는 게 판매는 클로징, 저기 감성이고, 아니, 어머, 클로징은 이성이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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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을 까먹었네요.
판매는 이성이고 클로징은, 아니야, 판매는 감성이고 클로징은 이성이다. 이게 이제 또 저희가 배우는 건데, 이 판매는 감성이고 클로징은 이성이다 라는 거가 정말 배우면 배울수록 무릎을 탁 치게 돼요. 정말 그렇다. 이걸 이해하잖아요. 사람들과 대화할 때 사람들이 끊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그리고 사람들이 막 소음으로만 들렸던 그 영업사원의 말이 사람 대 사람처럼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되고, 또 결국엔 제가 아까 전에 건드리는 질문 속에 뒤에는 명분이 따라와야 된다. 그 건드리는 질문 중에 너가 왜 이 시간을 내야 하는지 뒤에 명분이 들어가고요. 이거는 이제 상담할 때 클로징에서 그 건드리는 질문에서는 또 뒤에 명분이 또 들어가고요. 상담할 때는 더 다양한 질문을 하죠. 돈은 얼마나 벌고 이러한 질문 속에서 너 그래서 얼마나 벌어봤어? 너 진짜 지금은 돈 얼마나 있어? 너 그러면 사업하다가 망해본 적 있어? 하여튼 등등등 여러 가지 질문들 많이 해볼 거란 말이에요. 만약 이혼한 사람이요. 이혼은 왜 하셨어요? 뭐 때문에요? 지금은 그러면 좀 어떠세요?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질문들을 처음 만났을 때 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러면 그 질문을 했어요. 그 질문을 했을 때 뒤에 명분이 없다? 그러면 그 대답을 얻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명분을 준비를 하셔야 돼요. 어려운 질문을 했어요. 어려운 질문은 내가 용기 내서 제 영상을 보고 어려운 질문을 한번 해봤어요. 너 계약하려면 돈 이 정도 필요한데 너 돈은 있어? 라는 질문을 진짜 용기 내서 한번 해봤는데 그 사람이 갑자기 뭐 하는 거야? 너 처음인데. 빨리 나가라고 했을 때, 그런 반응이 있을 때 그 리스크를, 명분을 생각을 하셔야 되죠. 이 명분을 상품 같은 걸로 가지고 와서 하는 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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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수죠. 대표님은 그걸 표현을 그렇게 앉아서 이거 좋아요, 이게 좋아요, 정말 이거밖에 없어요 라고 하는 거를 그렇게 판매하고 지랄이다 라고 되게 답답해 하셨거든요. 정말 판매 못하는 사람, 하수, 그 표현이거든요. 근데 정말로 판매하는 사람들은 상품, 진짜 고수들은요, 상품 가지고 얘기하지 않고요. 그냥 일상 대화를 하는데 클로징이 되는 걸 보셨죠.
그런 거를 배우는 건데요. 클로징, 어려운 질문, 건드리는 질문들을 계속 해야 돼요. 그러니까 클로징을 매 순간순간 하는데 특히 콜드콜에선 우리는 계속 방문 약속을 잡아야 돼요. 방문 약속 잡으려면 계속 클로징을 하고 이 사람은 도망가려고 해요. 그럼 그 도망가려고 할 때 끊지 않게끔 나는 또 명분을 갖다 대야 됩니다. 그리고 명분을 갖다 대서 결국엔 그 사람이 yes, 너가 원하는 시간을 잡아내야 돼요. 이거가 우리가 계속 싸워야 하는 부분이거든요. 이거를 배우는 거고, 이거를 배워서 고객들하고 계속 싸워가면서 고객들과 고객들의 성공권을 계속 잡으셔야 됩니다. 아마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주는 곳은 사실 없을 거예요. 그냥 앞에 도입, 스크립트대로 읽고 호재 내용 나오고. 근데 상품적인 얘기를 저는 그게 너무 싫었거든요. 지금도 뭐 상품 얘기를 안 한다는 건 아니에요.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하면서 상품 얘기도 좀 했다가 내가 너는 나를 만나야 돼. 그러니까 뭐 지금 시기에 투자 알아보고 있어야 너가 나중에 기회를 잡지. 그리고 너가 너를 위해서 부동산 정보를 주는 사람이 있어? 뭐 등등등 이런 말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고객들은 그 안에서 반응들이 다 다르거든요. 그리고 근데 이제 얘기하다가 흘러 넘었는데 상품적인 얘기를 하면서 중간중간 계속 클로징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전화한 용건. 그 사람들이 상품 얘기를 듣다 보면 상품 얘기를 빠져가지고 관심 없어요 뭐 이러면서 끝인데, 난 너한테 전화한 이유는 너를 만나기 위함이야. 계속 계속 푸시를 하셔야 돼요. 근데 그게 그 사람들한테 부담이 된다는 거죠. 자꾸 건드리게 되고, 아, 빨리 끊고 싶은데 얘는 왜 이렇게 전화를 안 끊어? 근데 그 사람한테는 각인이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계속 하다 보면, 아, 몇 시 때? 그리고 결국에는 저는 이런 경험들. 아, 고객님 뭐 주말 주중 중에 언제가 괜찮으세요? 아, 이때 그래도 주말에 괜찮긴 한데, 그럼 만약에 오신다면 뭐 오전이 좋으세요? 오후가 좋으세요? 뭐 이렇게도 얘기할 수 있잖아요. 고객님, 근데 보통은 뭐 이때를 다들 좋아는 하시던데 이제 내가 원하는 시간대를 말할 수도 있고 뭐 그렇게 하다가 그럼 고객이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안 가겠다, 시간이 없다, 바쁘다 이렇게 도망갔던 사람이 나중에는 계속 저희가 클로징 막 건드리는 질문을 계속 하면서 뒤에 명분을 자꾸 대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 보면 결국에 그 사람의 스케줄을 저랑 같이 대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때 그러면 하루 종일 뭐 예를 들어 뭐 오늘 그 누구랑 식사 약속이 있어요. 그러면 식사 약속이 뭐 하루 종일 있는 거 아니잖아요. 어디 여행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다시 질문을 하는 거죠. 고객님, 그러면 그거 하루 종일 같이 만나는 거예요? 그러면 고객이 웃어요. 왜냐하면 하루 종일이 아니거든요. 그럼 그러다 보면 아, 고객님 그러면 그 몇 시에 만나시는 거예요? 그러면 고객이 술술술 이야기하게 돼요. 근데 그 이유가 앞전에 계속 싸우면서 그 안에서 서로 서로 많은 대화들을 또 해가고 있고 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러니까 겉도는 대화들을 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결국에는 이 사람이 노쇼를 하든 뭐 하든 우선 yes를 받고 그 사람의 시간을 받고 그러면서 저를 또 알리게 됩니다. 이렇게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리는 거는 클로징 잘하기 위한 방법 중에 클로징은 계속 들어가야 돼요. 중간중간 내가 너한테 전화한 이유를 그 사람들한테 각인시켜야 되고 그 부분 가지고 계속 싸우는 거예요. 그 부분을 가지고 고객의 시간을 파악해야 돼요. 그 부분을 가지고 고객이 언제 올까를 고민하게끔 가야 되는 거죠. 그런데 그런 질문들이 고객은 부담스럽고 건드리는 질문이고 거기에서 왜 이제 언성이 높아질 수도 있어요. 왜 자꾸 내가 관심이 없다는데 왜 자꾸 하냐. 뭐 어떤 사람은 저 그런 얘기 들었어요. 너 신고해? 이거 가지고 신고할 거야? 이거 니네 너 이름 뭐야 라고 그랬나? 뭐 하여튼 이런 식으로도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뭐 저기 네이버에 이렇게 검색해서 어디에 이렇게 통신사 쪽 말고 그 더콜이라고 거기에 막 번호가 등재돼가지고 그거 깐 사람들은 그 제가 번호 하잖아요. 막 서울 어디 모델하우스 뭐 막 이런 뭐야 스팸처럼 다 등록이 돼 있어요. 그거는 삭제도 굉장히 어려워요. 삭제하는데 진짜 몇 개월이 걸렸나. 그럴 쪽으로 막 어떤 사람은 막 내가 너 이렇게 살지 마. 뭐 이러면서 진짜 막 그런 변동성이 있어요. 근데 그 변동성이요, 막상 해보면 또 별거 아니기도 하고, 그리고 그 변동성이 있어야 돈이 있다라는 거. 그거가 늘 아이스강 대표님이 말씀을 하시는 부분이에요.
주식도 변동성이 큰 거가 돈을 크게 벌죠. 그리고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도 이렇게 그냥 막 뚝뚝 떨어지는, 아니다. 부동산은 그렇게 오르락 내리락이 심하지는 않는다. 주식이 그렇죠. 주식은 변동성이 엄청난데 단기간에 또한 수익이 엄청나죠. 근데 잃는 것도 그만큼 많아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건드리는 질문 속에서 그냥 또 건드리는 질문 하라고 또 클로징을 그냥 하라고 하면 또 그냥 막 클로징만 해대는데 거기에 대한 리스크도 있고, 그 상대방이 갑자기 내가 감당치 못할 그런 어려움, 막 화남, 막 말투, 욕설, 뭐 이런 것들을 내가 또 컨트롤해야 되는 거죠. 나도 같이 싸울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이 왜 그런지를 알면 좀 더 유효하게, 그러니까 진짜 프로죠. 진짜 프로. 그 사람의 감정을 가지고 내가 오르락내리락 거리지 않는, 이 사람이 이러는 것도 당연할 수 있고, 또 그런 사람들까지도 내가 컨트롤 할 수 있을 정도로 되어야 되는 건데요. 우선 그 속에 클로징을 잘하게 되잖아요. 돈은 따라오게 되어 있다. 클로징을 잘하잖아요. 그리고 거기에 건드리는 질문 플러스 명분을 잘 해대잖아요. 그러면 결국엔 클로징이 되고, 클로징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준비를 계속 해보시면서 고객들하고 그냥 스크립트만 읽고 끝내서 내가 왜 틀렸고 뭘 못했는지 모르는 게 아니라 내가 클로징을 중간중간 언제 어디서 이렇게 넣어볼까 해보세요. 그리고 이 클로징을 내가 했다면 내가 왜 너가 이 시간에 나를 만나야 하는지를 이유를 한번 갖다가 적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적어보고 그냥 뱉어보세요. 그럼 사람들, 내가 100명, 200명을 만나서 그 전화로 만나서 그걸 뱉어보면 그 사람들의 반응을 알 거란 말이죠. 거기에 좀 이게, 아, 이게 좀 먹히네? 안 먹히네? 이런 거를 이제 해보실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서 한번 계속 연습을 해보시잖아요. 그러면 성공건도 더 많아질 거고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싸우는 부분은 아까 두 가지, 그 뭐예요?
신뢰와 부담을 가지고 계속 싸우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 콜드콜 300자를 진짜 마스터하면서 배우시잖아요. 사람들이 왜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고 왜 우리의 말을 소음처럼 들리는지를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래서 모르고 영업하는 게 아니라 알고 영업하니까 그 실패 속에서 그 사람의 거절 속에서 배우는 게 많습니다. 네, 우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